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오늘은 보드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보드카는 코스트코 커클랜드의 아메리칸 보드카입니다. 용량은 무려 1.75리터, 진짜 거대한, 이거 어떻게 하면 다 먹을 수 있을까요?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보드카가 뭔가요? 라고 하시면은 화이트 스피릿, 즉 투명한 색의 증류주입니다. 그리고 재료는 뭐 포도로 만든 보드카도 있고 감자나 혹은 뭐 보리로 만든 보드카도 있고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증류를 여러 번 거쳐서 합니다. 연속 증류를 보통 하고요. 여러 번 증류를 해서 95도, 약 95도의 알코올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활성탄 여과를 또 20-30번 쭉 합니다. 그래서 정말 깨끗한 그런 술을 만들고 거기에 물을 타게 되면 이제 보드카가 되는 건데, 코스트코 가셨을 때 진짜 가성비 좋은 술이 뭘까요? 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이 보드카라고 생각을 해요. 보드카는 아메리칸 보드카랑 프렌치 보드카 두 가지가 있고요. 용량은 둘 다 1.75리터, 가격은 제 기억에 1, 2만원대인 것 같아요. 진짜 소주 한 4병 먹을 돈 아껴가지고 이 보드카 한 병 사시면 개꿀. 근데 이 보드카를 또 생으로 먹진 않잖아요. 우리가 다양한 주스류에 타먹는데 총 5가지 정말 심플한 칵테일을 준비해 봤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재료도 많이 필요하지 않는 칵테일로 5가지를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만들어 볼 보드카 칵테일은 바로 스크류 드라이버입니다. 칵테일을 정말 조금만 먹어봤더라도 누구나 다 아는 칵테일인데 재료는 정말 간단합니다. 보드카, 오렌지 주스, 끝이에요. 진짜 간단한 칵테일입니다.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보드카가 새 거예요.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따는 게 나와 있는데 끊어졌네. 자, 이렇게 여기 끊어져 버렸거든요. 잘 안 따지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보드카 1.5oz. 와, 진짜 무거워요. 이거 계량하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대형 사고. 이게 전완근 운동 되는 거 보이세요? 전완근. 자, 그리고 오렌지 주스는 저는 90ml 넣을 건데 비율은 취향입니다. 여러분들은 좀 더 술맛이 안 나고 가볍게 먹고 싶다, 오렌지 주스 더 넣으시면 돼요. 저는 1대2 비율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잔에도 딱 맞잖아요. 자, 보드카와 오렌지 주스가 섞일 수 있게 저어줍니다. 끝! 맛을 한번 볼게요. 술맛 나는 오렌지 주스. 저는 1대2로 넣었는데 보드카 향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술맛이 은은하게 나기 때문에 1대2 비율 추천을 드리고요. 정말 마시기 편한 술맛 나는 오렌지 주스입니다. 자, 두 번째 칵테일은 그레이하운드입니다. 재료는 딱 두 개입니다. 보드카, 자몽 주스. 비율은 아까 스크류 드라이버랑 똑같습니다. 저는 1대2로 넣을 거고요. 45ml, 90ml 넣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가득 채우고. 오늘 운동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려고 운동했나봐. 자몽 주스 모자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네, 전 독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겠는데? 와, 진짜 딱 맞아. 딱 90ml 들어갔습니다. 섞어줘야겠죠? 그레이하운드 완성. 먹어볼게요. 술맛이 조금 덜 나는 것 같아요. 비율은 똑같은데 자몽 주스의 그 씁쓸한 맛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씁쓸한 맛이 더 세가지고 알코올 향을 좀 덮이는 것 같고, 대신에 이 자몽 주스가 제가 쓰는 거는 착즙 자몽 주스예요. 단맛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달지 않게 술맛도 나고 좀 씁쓸하게 이렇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그레이하운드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칵테일은 바로 보드카 하면 떠오르는 국민 칵테일 모스코 뮬입니다. 자, 모스코 뮬은 보통 요런 구리 잔에 나가겠죠. 네. 자, 모스코 뮬의 재료는 보드카와 진저비어 그리고 라임이 들어갑니다. 진저비어 대신 진저 에일을 써도 되는데 진저 에일이 맛이 좀 약해요. 그러면 진저 에일을 쓸 거면 진저 시럽을 조금 넣어주시는 게 좋고, 그냥 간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돈을 조금 더 들여가지고 진저 비어 사시면 좀 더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가득 넣고 라임 반개, 라임 반개 짜시면 약 15ml 나오거든요. 오늘 진짜 운동 많이 한다. 보드카 45ml, 그리고 진저비어 약 120ml. 자, 그리고 라임 웨지 같은 걸로 장식해 주시면 좋겠죠. 모스코뮬 완성. 진짜 청량하고 술맛도 거의 안 나요. 이 진저비어의 단맛이랑 라임의 상큼함 때문에 진짜 마시기 편한, 그리고 청량한, 뭔가 캠핑 같은 거 갔을 때 마시면 되게 좋은 칵테일입니다. 캠핑 갈 때 이런 구리잔 하나 가져가가지고 보드카랑 진저비어 사서 바로 만들어 드시면 되니까요. 네. 자, 네 번째 칵테일은 바로 마드라스라는 칵테일입니다. 마드라스는 재료가 3개 들어가요. 보드카, 아까 썼던 오렌지 주스, 크랜베리 주스가 들어갑니다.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와. 보드카는 45ml 넣고요. 오렌지 주스는 30ml, 크랜베리 주스는 90ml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드라스 완성. 되게 새콤달콤해요. 새콤달콤. 크랜베리 주스가 들어가서 새콤한 맛이 더 가미되고 진짜 술맛이 1도 안 나는 그런 맛. 주스 비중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진짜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새콤달콤한 그런 칵테일입니다. 여러분들도 딱 이 비율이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칵테일은 바로 화이트 러시안입니다. 재료는 보드카, 깔루아, 우유를 넣어도 되지만 저는 좀 더 풍부한 맛을 위해서 휘핑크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생크림 없이 요 두 개만 넣으면 뭐냐? 블랙 러시안이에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잔, 보드카 1oz, 깔루아 1oz. 재료를 먼저 섞어주고요. 그리고 생크림 1온스를 넣을 건데 저는 오늘 휘핑을 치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생크림을 휘핑을 쳐가지고 넣어준다 그러면 우리 카페에서 아인슈페너 같은 거 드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얗게 크림층 떠 있잖아요. 그렇게 됩니다. 뭔가 비주얼적으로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휘핑을 쳐서 넣는 것도 방법입니다. 천천히 크림을 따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크림이 floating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드시진 않을 거잖아요. 드실 때는 섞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생크림을 휘핑을 치면 위에 이게 둥둥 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로 마셔도 되고 섞어서 마셔도 됩니다. 저는 한번 섞어 보도록 할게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저는 우유보다는 크림 넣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더 부드럽고 더 풍부하고 달콤한 커피 우유인데 술맛이 나긴 해요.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칵테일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 보드카 하나 가지고 총 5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고요. 진짜 집에서 재료도 구하기 쉬운 것, 그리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주에 만약에 코스트코를 가신다면 요거 한 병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5가지 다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보드카 칵테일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뭐 shaking도 해야 되고 조금 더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좀 더 맛있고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한 편 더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술 마시기 전에 이 보드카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운동하세요. 이걸로 운동을 좀 하신 다음에 칵테일 만드세요. 오늘은 여기까지.